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제가 오늘 또 아, 택배가 왔어요. 아, 택배가 어떤 거냐면 제가 귀촌하기 전에 제가 어, 재하다육에서 제가 다육이를 구입했거든요. 근데 제가 귀촌하기 전에 거기다 킵을 해놓고 있었어요. 근데 오늘 드디어 왔네요. 이렇게 재하다육에서 왔어요. 제가 일단 여기 박스는 이렇게 칼로 잘라 두었고요. 제가 하나하나 열어볼게요. 오늘은 제가 장갑을 꼈어요. 장갑을 끼고 해야 아이들한테도 해가 안 간대요. 그래서 제가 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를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얘가 뭐냐면은 저는 좀 성격이 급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위로 자를게요. 마리아 금. 오, 마리아 금 철화. 어, 사십육 번 완전 귀엽네요. 영상에 보는 거하고 다르네요. 마리아 금 철화예요. 철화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빨리빨리 할게요. 그 다음에 얘는 무거운데요? 어머머, 너무 무거운데요? 이게 뭘까요? 제가 한 두 달 전인가 사놨거든요. 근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일단은 얘네들을 펴볼게요. 가위로 숭둥숭둥 해서 어, 어, 아, 이거는, 이거는 잠깐만요. 이게 뭘까요? 어, 명찰이 꼭꼭 숨었네요. 이거는 칠 번? 칠 번. 아, 얘는 제클린이에요. 제클린. 제클린. 아우, 멋있어요. 제가 이 아이가 없거든요. 어, 그동안에 좀 잘한 것 같네요. 제클린. 제클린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아, 일단은 얘를 여기다 놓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아이는 뭘까요? 아우, 포장을 사장님께서 진짜 완벽하게 하셨네요. 아, 얘는, 얘는 제가 거기서 달리기에서 선물 받은 것도 있거든요. 근데 그 아이가 뭐, 아, 홍둥! 홍둥이 완전히 이게 뭐죠? 대품 됐어요. 대품. 이런 홍둥도 있나요? 저는 홍둥을 오백 원짜리 동전만 한 거밖에 못 봤거든요. <gasps> 완전히 커요. 홍둥 대박. 와우, 대박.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얘는 얘는 아, 피델로 피델 피델 리온가? 잠깐만요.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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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소리밖에 안 나네요. 와우, 대박이에요, 대박. 제가 이게 이 아이가 너무 이뻐갖고 제가 구입했거든요. 맞아요. 이 아이가 피델리오, 피델리오예요. 아, 피, 피델, 피델리오, 피델리오. 너무 이쁘죠? 와, 너무 이쁘고 너무 커요. 와, 대박인데요? 그리고 어, 제가 거기서 달리기에서 저기 어, 달리기에서 받은 선물이 있었는데 이 안은 빼먹고 오셨나 본데요? 어, 빼먹었네요. 어쩌나? 어떡해? 어, 없어요. 없어요. 일단은 다 펴보고요. 이 아이들은 제가 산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어, 뭐지? 스텔라인가? 뭐가 있었는데 제가 하나 빠뜨리셨네요. 아, 어떡해. 달리기에서 선물 받은 게 있었거든요. 아, 속상하네요. 그 아이를 내가 기대, 기다렸었는데. 이거는 제가 구입한 게 맞고요. 이 아이도 제가 구입한 게 맞고요. 잘 보이시나요? 어우, 제 모습이. 그 다음에 철화 마리아금도 제가 구입한 거거든요.
여기까지 제가 소개해드렸고요. 제가 문자 확인해봐서 얼른 연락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언박싱은 이렇게 재하다육에서 구매한 거를 언박싱은 이렇게 끝냈고요. 제가 어우 분갈이 할 게 너무 많네요. 큰일 났어요. 그러면 다음에 며칠 있다가 또 영상 올릴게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오, 너무 안 보이네요. 이쁘죠? 이 아이도 너무 이뻐요. 쌍도. 아우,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